네, 안녕하세요. 추석 명절이 목전에 다가왔습니다. 2024년 추석 명절은 유난히 제가 경험해 보지 못한 이러한 찜통 더위가 아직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잠시 여름 5월 달부터 지금이 이제 추석이 내일 모레 아니겠습니까? 9월 중순까지 이렇게 아름답게 피어나고 있는 장미꽃을 영상에 담아서 추석 선물로 보내드립니다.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태극기 선양문학회장 대한가수협회 가수 시인 황선기였습니다. 추석 명절 건강하고 행복하고 풍성한 명절을 맞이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황선기였습니다.